여러분, 닌텐도 스위치를 아이패드에서 사용하는 방법 알고 계신가요? 닌텐도 스위치뿐만 아니라 플레이스테이션 또는 HDMI로 출력할 수 있는 모든 장비는 다 연결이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닌텐도 스위치2를 아이패드에 연결해서 한번 사용해 볼 거고, 플레이스테이션 5도 한번 연결해 볼 거예요. 단순히 닌텐도 스위치를 큰 화면으로 즐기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하는 게임을 실제로 녹화해서도 저장할 수가 있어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필요한 건 아이패드죠. iOS 17 이상이라면 가능해요. 그리고 USB에서 HDMI로 출력해주는 이런 캡처카드 하나 필요하고요. 이 제품은 USB-A 타입과 USB-C 타입을 겸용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아이패드에 바로 연결이 가능하고요. 반대쪽에 있는 HDMI 포트에다가는 닌텐도 스위치에 연결한 HDMI 케이블을 연결해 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연결하게 되면 닌텐도 스위치2에서 나오는 영상 신호를 HDMI로 보내주고요. 그 HDMI에 있는 영상 신호를 USB를 통해서 아이패드에 넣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UVC 캡처라는 비디오 캡처 어플을 하나 설치해 주셔야 돼요. 실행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바로 닌텐도 스위치 화면이 아이패드에 출력이 됩니다. 음성도 같이 출력이 잘 되고 있는 상태이고요. 아이패드 화질은 닌텐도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좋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색감과 해상도로 게임을 즐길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실제로 플레이를 해보면 움직였을 때 바로바로 따라옵니다. 95% 정도 싱크가 맞는 것 같고요. 아무래도 직접적으로 연결해서 사용하는 것보다는 차이가 있겠죠. 현재 실행하고 있는 어플 같은 경우에는 UVC 캡처라는 어플인데, 단순히 닌텐도 스위치 화면을 아이패드에 출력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아래쪽에 보면 녹화 버튼이 있어요. 녹화 버튼을 누르고 게임을 즐겨볼게요. 녹화를 중지하고 아이패드 기본 사진 어플에 들어가 보면 좀 전에 게임을 녹화한 영상이 그대로 저장되어 있습니다. 소리를 키워보면 음성도 그대로 출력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해상도를 보더라도 FHD 해상도로 완벽하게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아이패드 같은 경우에는 USB-C 타입을 연결했기 때문에 전원을 연결할 수 없죠. 그럴 때에는 이런 USB-C 타입의 멀티허브가 필요합니다. 멀티허브를 아이패드에 연결해주고요. 멀티허브에 있는 USB 포트에다가 캡처카드를 연결해줄게요. 이번에는 C타입이 아니라 A타입이기 때문에 앞에 달린 젠더에 연결해서 A타입으로 연결해주고요. 연결하자마자 바로 또 닌텐도 스위치 화면이 출력이 되고 있죠. 이 상태에서 아이패드도 함께 충전할 수 있게 멀티허브에 있는 C타입에다가 케이블 연결해줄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현재 아이패드도 충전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하게 된다면 닌텐도 스위치를 아이패드로 즐길 때 아이패드의 배터리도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지금 현재는 닌텐도 스위치를 연결했지만 닌텐도 스위치에 연결한 HDMI 케이블을 제거하고 플레이스테이션에 연결한 HDMI 케이블을 연결해 줄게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현재 플레이스테이션 화면이 아이패드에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로그인이 된 상태이고요. 실제로 게임을 플레이해보면 현재 음성도 잘 출력이 되고 있죠. 자, 그럼 이런 식으로 현재 게임을 즐기는데 전혀 문제가 없어요. 실제로 눌렀을 때에도 바로바로 반응이 오고 있고요. 사운드뿐만 아니라 영상 그리고 이 햅틱까지도 그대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이 상태로 역시나 마찬가지로 녹화도 가능하고요. 아래쪽에 제어 버튼들이 거슬린다 싶으면 화면 한번 터치해주면 사라집니다. 그럼 온전히 게임만 즐길 수 있죠. 실제로 게임을 즐겼을 때에는 마리오나 젤다 같은 경우에는 전혀 문제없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다만 고강도의 FPS 게임 같은 경우는 약간의 미세한 delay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민감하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사용하시는 것은 약간 추천드리지 않아요. 굳이 모니터나 TV를 놔두고 닌텐도 스위치나 플레이스테이션을 아이패드 사용하는 이유는 바로 휴대성이죠. 물론 닌텐도 스위치에도 이런 식으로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고 이번에 스위치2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큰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죠. 하지만 12.9인치의 아이패드와 비교하면 세 발의 피입니다. 굉장히 작은 크기이죠. 이런 작은 크기보다는 거치해 두고서 아이패드를 사용할 때 좀 더 크게 즐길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휴대용을 사용할 때에는 어디 놀러가서 숙박을 한다든지 카페가 될 수 있고요. 캠핑장이 될 수도 있고요. 어디서든 TV나 모니터 없이 큰 화면으로 게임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여행 갈 때 닌텐도 스위치 하나와 캡처보드 하나, 그리고 모니터 대신 이 아이패드 하나만 챙기면 끝이니까요. 물론 닌텐도 스위치 같은 경우에는 HDMI 출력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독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굳이 이런 큰 독도 필요 없어요. 좀 전에 소개드렸던 이 멀티 허브 하나만 있으면 닌텐도 스위치에 연결해서 HDMI로 출력을 할 수도 있습니다. 굳이 닌텐도 스위치의 기본 독보다는 이런 휴대용 외장 독을 가져다니는 게 좋겠죠. 자, 이 조합이면 닌텐도 스위치를 어디서든 이 아이패드로 출력을 해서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치 아이패드를 포터블 TV, 포터블 모니터처럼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제품의 자세한 정보는 제 아래쪽 더보기란과 제품 태그를 남겨드릴 테니까 관심 있으시면 참고해주세요. 전 그럼 다음 영상 찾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